참예수님, 2022년 6월 3일 부활 제7주간 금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가끔 막내 조카의 대단한 생때에 나도 어렸을 적 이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어머니께 여쭤보면 항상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이고, 아들 어렸을 적에는 더 심했어. 해야 하는 것은 꼭 해야 하는 성격이라서 그게 안다면 시장 바닥에 누워서 발버둥 치는데 감당이 안 돼서 엄마도 놀랬지. 어머니 말씀을 듣고 보니 어렸을 적에는 하고 싶은 것을 다 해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어머니라는 그늘이 있기에 부족한 것 모자람 없이 이루어 주시고자 동분서주 하셨을 것을 생각하니 죄송한 마음만 들었습니다. 나이가 들며 마음적으로는 아직도 어머니 그늘을 벗어나지 못한 것 같지만 부모님 품을 떠나 혼자 지낸 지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쉽게 할 수 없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의 원천에는 부모님이 계셨기에 가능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특히 베드로에게 독립훈련을 시키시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 없이 독립해서 잘 살 수 있는지 물어보고 그것의 결과는 너의 뜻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대로 살아야 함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젊었을 때에는 스스로 허리띠를 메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다. 그러나 늙어서는 내가 두 팔을 벌리면 다른 이들이 너에게 허리띠를 메어주고서 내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갈 것이다. 우리도 하느님을 믿고 세례를 받고 성당 안에서 활동하면서 하느님 뜻 안에서 해야 할 일들이 점점 더 많아지는 것을 느낍니다. 신앙을 처음 가졌을 때는 무엇이든 시켜주는 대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뒤로 물러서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으로 우리에게 가슴을 울려주십니다. 내 의지대로 하면 더 많은 것을 얻을 거라 믿지만 실상 나의 의지를 내려놓고 주님의 뜻으로 마음을 채울 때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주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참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